보고 왔는지 안 보고 왔는지 교수님이 그 반드시 체크해야 되죠. 그래야만 학습 결손이 일어나지 않습니다. 우리 초중등에서 아이들이 그 수업 결손이 일어나는 이유가 오늘 본시 학습하는데 선수 학습이 되어 있는지 안 되어 있는지를 교사가 체크를 안 하고 가니까 안 되어 있는 아이들은 계속 학습 결손이 누적될 수밖에 없는 거죠. 그래서 조금 귀찮지만 아이들이 동영상을 선행학습했는지 반드시 체크를 하고 이렇게 넘어갔습니다. 그 다음에 질문을 통해서 상호 해결 활동을 하도록 했습니다. Ask 단계가 되겠고요. 그다음 notice 단계에서는 질문을 통해서 보충 심화 학습에 몰입하도록 했습니다. 그리고 마지막 그룹핑, 네 번째 그룹핑 단계에서는 팀의 아이디어를 종합적으로 최종 발표를 하고 또 팀 간 서로 질문을 할 수 있게끔 했습니다. 마지막에 제가 summary 해주고 형성평가 역시 마치기 전에 형성평가 치고 성찰하기 활동을 했습니다. 자, 구체적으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이 플립러닝은 팀 단위 학습이기 때문에 팀을 어떻게 편성할 것인가. 저는 그 디스크 검사라고 있죠. 학습 행동 스타일 검사라고 하는데 이 디스크 검사를 통해서 팀을 서로 이질적인 성향을 가진 아이들끼리 편성을 했습니다. D는 주도형, I는 사교형, S는 안정형, C는 분석형입니다. 그래서 그 오프라인에서 이렇게 그 검사지를 통해서 체크를 하기도 하고, 우리 대학에서는 그 작년에 그 LMS 업그레이드 할 때 제가 강력하게 주장을 해서 디스크 검사를 할 수 있게끔 그 솔루션을 탑재를 했습니다. 그래서 아이들은 매 학기마다 이 디스크 검사를 합니다. 그리고 교수님은 이 디스크 검사 결과에 따라서 교수님이 원하는 기준에 의해서 팀을 편성합니다. 학과 중심, 아니면 디스크 검사 결과 중심, 남녀 중심, 이렇게 해서 교수님이 원하는 숫자만큼 팀을 배정을 할 수 있게끔 시스템화했습니다. 자, 이 디스크 검사를 통해서 팀을 편성을 하고, 그 다음에 이제 진단을 한다고 했죠. 이 진단할 때도 상당히 어떤 어플을 사용할까 고민을 했는데 선생님들 많이 알고 계시듯이 소크라티브라는 무료